안녕하세요. EpicPartner 푸른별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포트나이트 스킨 공짜로 얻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포트나이트 무료 스킨 획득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획득법은 퀘스트입니다. 지금처럼 퀘스트에 퀘스트를 완료하거나 계정 레벨을 목표까지 달성하거나 배틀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주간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너스 보상까지 포트나이트 스킨을 무료로 얻을 수 있고요. 두 번째 획득법은 상점입니다. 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가끔 무료 스킨이 있으니까요. 퀘스트와 상점을 수시로 잘 체크해서 포트나이트 무료 스킨을 놓치지 말고 꼭 챙겨보시길 바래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